오늘 말씀은 로마서 16장 3절 4절입니다. 신약성경 261면 로마서 16장 3절 4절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들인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까지 내놓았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그들에게 감사하느니라. 아멘. 바울이 로마서 편지를 이제 마무리 짓는 장면인데요. 로마서 16장 1절과 2절을 보면 뵈뵈라는 인물이 하나 나오죠. 이 편지를 뵈뵈를 통해서 가지고 갈 수 있게끔 바울이 세운 사람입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본문부터 15절까지 보게 된다면, 16절까지 보게 된다면 약 26명의 이름이 열거가 됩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을 향해서 문안하라 라고 언급을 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 중에 가장 먼저 등장하는 인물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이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대하여 또 문안하라 이렇게 표현을 했을 것인가? 그것은 바울의 영향력이 굉장히 크다라는 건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여러분, 위대한 사람들이요, 한마디 하는 것에 의해서 그 사람에게 어떠한 새로운 발자취를 만들어가고 새로 세우는 그런 역사가 일어날 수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사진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누구라고 생각합니까? 그렇죠. 2016년도에 브라질 리우에서 올림픽 있었죠. 이때 박상영 선수가 금메달을 땄을 때의 광경입니다. 지금부터 한 7, 8년 전이니까 많이 기억했다가 다 잊으셨을 겁니다. 1분 40초 정도 남겨놓고 9대 14로 지고 있었습니다. 1점만 이제 뺏기면 은메달을 딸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죠. 그때 관중석에서 누군가가 박상현 선수를 향해서 외쳤습니다. 무슨 소리를 외쳤냐면 뭐라고 했어요? 그때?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TV에 많이 나왔잖아요. 할 수 있다 외쳤습니다. 근데 그 얘기를 듣고 난 후에 박상현 선수도 스스로 말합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그리고 나서 9점에서 14점까지 지고 있었던 그 상황을 15점에서 14점으로 이기며 금메달을 땄었던 그런 놀라운 장면을 우리는 다 알고 있을 것입니다.
마치 이런 것처럼 사도 바울도 이제 로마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또 복음을 전하고 있는 무명의 선교사님들에게 위로를 전하고자 했던 거죠. 그리고 그들이 다시 힘을 세워가면서 로마 교회를 든든히 세워가기를 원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가장 먼저 등장한 인물이 누구냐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라는 거죠. 여러분, 오늘 본문의 제목을 제가 뭐라고 했냐면 복음을 향한 섬김의 부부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신약 성경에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라는 표현이요, 딱 6번 등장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이 부부에 대해서 어떻게 찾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 그 6번 등장하는 그 내용 중에 부부로서 어떻게 하나님을 잘 섬기며 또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았는가, 그것을 우리는 유추해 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부활절날 여러분들의 부부와 부부 간의 관계 속에서 또 여러분들의 가정 속에서 우리 가정도 정말 하나님을 향한 열정으로 복음을 어떻게 섬길 것인가 결단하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 첫 번째 말씀이 사도행전 18장 1절 2절에 등장합니다. 여기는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그 후에 바울이 아덴을 떠나 고린도에 이르러 아굴라라 하는 본도에서 난 유대인 한 사람을 만나니 글라우디오가 모든 유대인을 명하여 로마에서 떠나라 한 고로 그가 그의 아내 브리스길라와 함께 이달리아로부터 새로 온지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우리는 이 아굴라라는 사람은 어느 나라 사람인가가 분명히 나오죠. 어느 나라 사람이에요? 아굴라가 어느 나라 사람이에요? 본도에서 난 유대인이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아굴라는 남편인데요. 어떤 사람이에요? 유대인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아내의 이름이 뭡니까? 브리스길라예요. 브리스길라. 그럼 브리스길라는 어느 나라 사람인지 잘 찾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 성경학자들이 연구를 해보니까 로마의 귀족 가문 중에 브리스가라는 귀족의 가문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유추가 돼요, 안 돼요? 되는 거죠. 그러니까 브리스가는 로마 귀족의 가문 중에 한 여성이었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제 우리는 생각이 듭니다. 유대인 남자와 로마인 여자가 만나서 결혼을 했다. 그리고 그 가정을 이루었다.
당시에서는요, 당시 상황으로 본다면 유대인 남자와 로마인 여성이 결혼을 한다? 상상을 할 수가 없습니다. 더군다나 유대인 그 아굴라는 학자들이 연구를 해보면 노예의 삶을 사는 사람으로 평가가 됩니다. 근데 노예의 삶을 살았던 그 남자와 귀족 가문의 여성이 결혼을 한다? 너무나 놀라운 일이죠. 근데 사도 바울이 로마서에서 강조하는 내용을 보십시오. 복음에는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야만인에게나 지혜자나 어리석은 자에게나 차별이 있다 없다? 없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굉장히 특별한 부부로 세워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특히 남편은 유대인인데 아내가 로마인이기 때문에 로마에서 복음 사역을 할 때에 큰 장점이 돼요, 안 돼요? 되죠. 지금으로 말하면 선교사님들이 선교할 때 가장 어려운 문제가 비자 문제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그 로마에 있는 여성과 결혼하게 된다면 비자 문제가 어떻게 돼요? 금방 해결돼 버려요. 그러니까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하나님 보시기에 선교적인 가정을 이루는데 최적합적으로 만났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니 우리도 신앙생활 하면서 지금 여러분들이 대부분 다 결혼을 하셨습니다. 그러면 이제 나는 내 아내와 과연 어떠한 삶을 살아가면서 복음 사역에 참여하고 있는가? 사도 바울의 입장에서는 움직이는 또 실천하는 행위로 보여주는 선교 사역을 했습니다. 그런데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복음의 최전방에 나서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을 물질로 섬겼습니다. 다시 말하면 협력하는 선교사로 이루어졌던 같던 가정이 누구라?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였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 장로님 가정이 저에게 기도 이 편지를 쓴 걸 잘 봅니다. 그러면 장로님이 항상 1번에 내세운 것이 뭐냐면 우리 부부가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처럼 사용되게 해 주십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 장로님은 누구하고 비슷해요? 아굴라. 그럼 우리 성집사님이 뭐예요? 브리스길라. 제가 그래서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한참 웃었습니다. 아, 우리 장로님은 노예였네. <laughs> 우리 장로님은 노예였네. 그리고 성집사님은 뭐였어요? 귀족 가문의 딸이었네.
여러분, 이처럼 우리도 신앙생활하면서 주님이 주신 부부관계를 잘 기억하면서 복음사역에 어떻게 합당하게 채워져 가는가, 그것을 깊이 인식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들의 직업이 뭐냐면 천막 제조업입니다. 그럼 당시에 천막 제조업을 하면 굉장히 큰 부를 창출할 수 있었다. 여러분, 그러니 우리 장로님도 큰 부를 창출할 수 있게끔 여러분 기도해 주셔야 됩니다. 여러분, 이번 두 번째입니다. 디모데후서 4장 19절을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와 및 오네시보로의 집에 문안하라, 이렇게 됐습니다. 디모데후서를 보게 되면 마지막 편지죠. 마지막 편지에 또 누구의 이름이 나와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나옵니다. 무엇인가 찾을 수 없는 것 같은데 있죠. 로마서 사도행전 18장에 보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처음 등장하고요. 디모데후서 4장이면 이제 신약성경의 끝입니다. 바울 서신의 끝입니다. 근데 끝에도 누가 이름이 나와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나와요. 그런데요, 6번 등장하는 곳에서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이렇게 순서가 돼 있는 데는 딱 2번 등장하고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로 표현된 데는 4번 등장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평가를 할까 학자들이 논의를 해보니까 두 가지를 생각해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첫 번째, 이 부부는 둘 다 하나님 앞에 신실한 충성스러운 하나님의 종들이었다. 어느 한 사람만 신실한 것이 아니라 부부 둘 다 신실했다. 이것이 예측이 되는 거죠. 그리고 순서가 자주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때는 남편이 아내보다 훨씬 더 어때요? 신앙이 좋지 않았나. 그리고 때로는 아내가 남편보다 훨씬 더 열심이지 않았나. 그렇기 때문에 이름을 어때요? 바꿔가면서. 여러분, 저는 그래서 이 모습을 보면서 무엇을 생각하냐면, 아, 부부란 이런 거구나. 남편이 신앙이 좋을 때는 또 아내가 다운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남편이 아내를 어떻게 해야 돼요? 위로해주고 도와줘야죠. 또 때로는 아내가 신앙이 좋고 남편이 신앙이 또 다운됐을 때는 이제 아내가 또 남편을 어떻게 해야 돼요? 위로해주고 도와줘야 됩니다. 그랬을 때 그 부부가 정상적인 신앙생활을 잘 할 수 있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수 있는 그런 이 부부가 될 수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바울 입장에서는 고린도 교회에서 처음 만났을 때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그런데 이제 천국 가기 마지막 순간까지 그의 머릿속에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라는 그 부부가 떠나지 않았던 것이고, 그들은 화목한 가정을 세워 갈 수 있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러니 여러분 가정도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처럼 화목한 가정으로 신앙 안에서 세워 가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는 세 번째를 볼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18장 24절 26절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알렉산드리아에서 난 아볼로라 하는 유대인이 에베소에 이르니 이 사람은 언변이 좋고 성경에 능통한 자라. 그가 일찍이 주의 도를 배워 열심으로 예수에 관한 것을 자세히 말하며 가르치나 요한의 세례만 알 따름이라. 그가 회당에서 담대히 말하기를 시작하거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데리고 데려다가 하나님의 도를 더 정확하게 풀어 이르더라. 이렇게 돼 있어요. 고린도 교회에서 이제 사도 바울과 더불어 에베소로 갔는데 에베소에서 누굴 만난 거예요? 아볼라를 만났습니다. 근데 아볼라는 성경에 능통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누구의 세례만 알더라? 요한의 세례만 알더라. 그러면 요한의 세례만 안다라는 것은 예수님을 잘 안다 모른다? 잘 모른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에 능통한 아볼로를 누가 양육합니까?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양육합니다. 놀라운 사실 아닙니까? 그런데 잘 보십시오. 아볼라는 잘 표현하니까 에베소에 이르니 이 사람은 언변이 좋고 성경에 능통했다. 그러면 구약 성경에 완전 능통했던 사람이 누구예요? 아볼로. 그러면 이런 사람을 양육하기가 쉬워요, 어려워요? 여러분, 이거 굉장한 능력 아니면 굉장히 어렵습니다. 예? 여러분, 저도 목회 생활하면서 오늘도 새로 오신 분이 이렇게 이제 등록을 오셨는데요. 말씀을 나누다 보면 이분의 신앙의 연조가 어느 정도 되는지를 딱 보죠. 그래서 아, 성경에 능통하다라고 한다면 저 개인적 입장에서 굉장히 두렵습니다. 그런데 이제 아직 신앙생활에 처음입니다 그러면 마음이 좀 어때요? <laughs> 그래도 좀 가볍습니다. 마찬가지죠. 성경에 능통한 아볼로를 예수 그리스도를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자기 집에 데려다가 양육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그냥 단순히 물질만 섬기는 사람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성경으로도 능통해서 어느 곳에 있든지 간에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이심이고 그리스도라 증거할 수 있는 그런 부부로서 세워져 갔다라는 거죠. 여러분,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와 같은 그런 부부가 되길 원한다면 요 정도 되셔야 됩니다. 그래서 복음에 능통한 자로 세우심을 받으셔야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러니 이 아볼로는 사람 잘 만났어요.
사람을 잘 만났기 때문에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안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 우리도 이래야 됩니다. 남편은 누구를 잘 만나야 돼요? 아내를 잘 만나야 되고, 또 아내는 누구를 잘 만나야 됩니까? 남편을 잘 만나야 돼요. 교회에 있어서는 목사는 누구를 잘 만나야 되냐면 성도들을 잘 만나야 됩니다. 성도들은 또 누구를 잘 만나야 돼요? 목사를 잘 만나야 돼요. 그래야 그런 축복된 만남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알고 우뚝 세워져 갈 수 있는 그런 실실한 복음의 일꾼들로 세워져 갈 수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러니 여러분들 가정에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처럼 복음이 충만한 그런 가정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세 번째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통해서 찾을 수가 있었잖아요. 네 번째는 로마서 16장 오늘 본문입니다. 여기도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들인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까지 내놓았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그들에게 감사하느니라. 이렇게 됐어요. 여러분, 네 번째는 보십시오. 자신들이 바울을 향해서 뭘 던졌습니까? 뭘 던졌습니까? 목숨을 던졌다. 이렇게 됐어요. 자기들의 목까지도 바울에게 내놓았다. 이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 그러면 이걸 한 단어로 우리는 헌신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면 우리도 우리 부부가 정말로 하나님 앞에서 신실한 가정으로 세워가기를 원한다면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처럼 헌신적인 가정을 이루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러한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바울 머리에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떠날 수가 없었던 것이고, 고린도 교회에서 처음 만났을 때 인연으로 맺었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이제 바울이 로마에서 거의 천국 가기 전까지도 잊혀지지 않았던 겁니다. 그런데 이 모습을 저도 보면서 목회 사역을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러니 맞아요. 왜 맞느냐? 교회를 세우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교회를 개척하고 교회를 세워갈 때에 물심양면으로 헌금해 주시고 기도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분들의 이름이 제 머리에서 떠나질 않아요. 그러면서 성경을 보면서 저도 생각하는 거죠. 아, 저도 바울처럼 이제 천국 갈 때가 다 되어도 그들의 이름이 내 머릿속에서 지워지지 않겠구나. 그리고 누가 가장 먼저 서열을 올라갈 것인가 생각해 보니까 바로 이런 사람들이죠. 복음을 전하는데 뭐까지 던지는 사람? 목숨까지 던지는 사람. 여러분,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해서 슈바이처를 생각해 봤습니다. 슈바이처는 독일 사람입니다. 철학자이죠. 의사입니다.
또 박사학위를 4개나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런 사람들이 세상을 살아갈 때 남부럽지 않게 살아갈 수 있어요, 없어요? 있죠. 근데 그가 결단합니다. 나는 내 인생을 복음을 전하는데 헌신해야 되겠다. 나는 복음을 전하는데 내 목숨을 기꺼이 내어놓아야 되겠다. 그리고 아프리카에서 가장 가난한 국가 중에 하나인 가봉으로 갑니다. 가봉 들어보셨어요? 거의 뭐 우리나라 사람 잘 모르죠. 근데 그곳에 가서 자신의 직업이 뭐예요? 의사. 큰 병원을 세울 수는 없으니까 자그마한 집을 지어서 그것을 병원으로 세워갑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사람이지 않습니까? 이 사람도. 그러니까 가봉에서 계속 사역을 하다 보면서 지쳐요, 안 지쳐요? 지쳐요. 다시 독일로 가서 의사 생활하면 돈 많이 벌 수 있잖아요. 그런 생각이 꿀떡 같아요, 안 같아요? 그런 마음이 엄청나게 컸을 겁니다. 근데 책에서도 그런 말이 나와요. 근데 그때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보내주시는 거죠. 그분이 이렇게 말씀을 해 주십니다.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 같은 야만인들을 고쳐주시기 위하여 슈바이처 당신은 이곳에 오셨습니다. 그런데 선생님, 내가 보니까 당신은 세상에서 정말 가장 미련한 바보 중에 바보입니다. 왜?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데 왜 이런 곳까지 오셔서 목숨을 바칩니까? 그런데 제가 당신 곁에서 30여 년을 섬기면서 당신을 바라보니까 인간의 모습으로는 바보 중에 바보이지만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영광 중에 영광이 되는 것이고 아마 천국에서 당신을 향한 상급은 이 세상의 어느 것과 비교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 말씀을 전해줬다라는 거죠. 그 얘기를 들었던 슈바이처의 마음이 다시 어때요, 이제? 녹아드는 겁니다. 여러분, 생명을 건 사역자들의 모습은 이런 겁니다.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바울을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던졌습니다. 사실은 바울을 위해서 던진 거예요? 아니면 하나님을 위해서 던진 거예요? 하나님을 위해서 던진 거예요. 근데 자기가 할 수 있는 것은 바울이 잘 사역할 수 있게끔 협력, 선교사로서의 역할. 그런데 바울은 복음의 최전방에서 전투사로서의 역할.
그래서 둘이는 잘 만나서 동역자가 되어져 갔던 거고 하나님의 복음이 잘 세워져 갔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또 오늘 본문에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얼마만큼 헌신적인 삶을 살았는가, 그것을 생각해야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마지막입니다. 고린도전서 16장 19절 20절에 보면 또 하나 발견할 수 있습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아시아의 교회들이 너희에게 문안하고 아굴라와 브리스가와 그 집에 있는 교회가 주 안에서 너희에게 간절히 문안하고 모든 형제도 너희에게 문안하니 너희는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이렇게 됐어요. 근데 제가 언더라인을 쳐놨습니다. 뭐라고 돼 있냐면 아굴라와 브리스가와 그 집에 있는 교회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자신의 집이 뭐라 생각했다? 교회라 생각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당시는 복음이 전해지는 초창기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가정교회가 굉장히 유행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도 자기가 살고 있는 그 장소를 뭐라고 생각한 거예요? 교회라고 생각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이번에 우리 선교사님들이 아파트가 당첨이 돼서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그래서 사모하고 저하고 막 이렇게, 저는 뭐 한 건 없지만 사모가 다 했습니다. 근데 차를 마시면서 얘기를 하는데 선교사님들이 그러시는 거죠. 이곳이 또 다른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것을 우리에게 주셨다. 여러분, 우리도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처럼 하나님부터 크게 쓰임받는 일꾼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삶을 살아갔던 사람 중에 하나가 에바브라입니다. 골로새서 1장 7절 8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우리와 함께 종된 사랑하는 에바브라에게 너희가 배웠나니 그는 너희를 위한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이요 성령 안에서 너희 사랑을 우리에게 알린 자니라, 이렇게 됐어요. 그러니까 에바브라가 골로새 교회를 세웠습니다. 그리고 나서 바울로 하여금 명칭을 두 가지나 얻었죠. 그리스도의 뭐라? 신실한 일꾼이라. 근데 그것에만 머물지 않고 8절에 보니까 성령 안에서 너희 사랑을 우리에게 알린 자다. 그러면 이 모습을 보게 된다면 제가 생각하는 것은 뭐냐면, 담임 목사는 다른 데를 막 갈 수가 있어요? 없어요? 쉽게 갈 수가 없죠.
그렇잖아요. 그런데 8절에 보면은 너희 사랑을 우리에게 알린 자라. 그러니까 에바브라 디도는 로마의 복음 뭡니까? 감옥에 갇혀있는 바울에게 어때요? 왔다 갔다 왕래를 할 수 있었다라는 거죠. 아, 그러니 골로새 교회도 무슨 교회다? 가정교회일 확률이 많다. 저는 이렇게 예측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에바브라 디도도 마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처럼 자신의 집을 뭘로 세웠다? 교회로 세웠다. 그리고 그 가정이 교회가 되면서 골로새서 4장 12절과 13절에 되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그리스도 예수의 종인 너희에게서 온 에바브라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그가 항상 너희를 위하여 애써 기도하여 너희로 하나님의 모든 뜻 가운데에서 완전하고 확신 있게 서기를 권하니 그가 너희와 라오디게아에 있는 자들과 히에라볼리에 있는 자들을 위하여 많이 수고하고 있는 것을 내가 증언하노라. 이렇게 됐어요. 그러니까 그 가정교회에서 에바브라가 할 수 있는 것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뭐냐면 기도였어요. 여러분, 기도는 시간과 장소와 때를 가리지 않습니다. 환경에서도 놀라지 않습니다. 가정교회는 어떻습니까? 에바브라디도는 브리스길라 아굴라처럼 기도했습니다. 두 번째는 뭡니까? 완전하고 확신 있게 서기를 구한다. 마치 그들의 신앙이 예수 그리스도의 신앙까지 자라 올라가기를 원하는 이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세 번째 보십시오. 너희와 라오디게아에 있는 자들과 히에라볼리에 있는 자들을 위하여 수고한다. 다시 말하면 순회 선교를 계속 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런 사람이 누구였다? 에바브라였습니다. 여러분, 이 에바브라와 동일한 사역을 하셨던 분이 제가 볼 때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였어요. 왜냐? 성경의 흐름을 잘 보십시오. 에바브라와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요, 로마로부터 어때요? 쫓겨나서 어디로 왔습니까? 고린도에 왔습니다. 그 고린도에서 멈추지 않고 바울을 따라서 어디로 갔냐면 에베소로 갔습니다. 그리고 그 에베소에서 머물지 않고 다시 어디로 가냐면 로마로 넘어갑니다. 그러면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자신의 거처가 고정되어 있다, 아니면 나그네처럼 움직이는 삶을 살았다. 나그네처럼 움직이는 삶을 살았다. 그런데 자신이 거주하고 있는 그 거처를 뭘로 생각했다? 교회로 생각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이 말씀처럼 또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자신의 인생을 또 하나님의 일에 바쳤던 것처럼 우리가 결단하는 그런 시간이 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을 이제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성경에 6번밖에 등장하지는 않고 많은 것을 찾아갈 수는 없으나 우리는 제가 주부에 있는 것처럼 5가지로 적어 보았습니다. 그 첫 번째는 그들은 선교적인 가정을 이루었습니다. 두 번째는 화목한 가정을 이루었습니다. 세 번째는 복음적 가정을 이루었고, 네 번째는 헌신적인 가정을 이루었고, 마지막은 신앙적인 가정을 이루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신앙생활 하시면서 여러분들의 부부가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처럼 하나님의 일꾼으로 섬겨가며 생활할 수 있는 그런 놀라우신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부활절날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통해서 또 부부가 어떻게 하나님의 일에 열심히였는가를 알려주셨사오니 하나님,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 바라보며 앞으로 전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영적으로 무뎌질 수도 있으나 그러나 아내의 위로를 받고 또 때로는 더디어 갈 수 있거나 그때는 남편의 위로를 받으면서 신앙으로 반드시 세워져 가고 물질의 축복을 받고 협력하는 선교사로 또 능통한 복음의 일꾼으로서 세워지는 우리 로고스교회 성도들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